이천이십육 년 시흥시 지적재조사사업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설명에 앞서 지적재조사 사업에 관한 홍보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어떤 제품에 십오 퍼센트나 불량이 있다면? 어떤 일로 매년 사천억 원의 이웃 간 소송 비용이 발생한다면? 백 년 전 일본에 의해 만들어진 걸 우리가 아직 사용하고 있다면? 바로 우리 땅 이야기인데요. 잘못된 지적 공부 때문에 발생하는 많은 문제들, 이제 바로 잡아야 합니다. 우리 땅을 바르게 지적 재조사. 사람에게 주민등록이 있듯 모든 땅에는 그 지번과 지목 등을 명시한 지적이 있는데요. 지적재조사 사업의 핵심은 우리나라 국토의 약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불부합지를 해소하는 일입니다. 백 년 전 아날로그 기술로 만들어진 지적을 첨단 디지털 기술로 정확하게 측량하는 것은 향후 우리나라의 공간정보 산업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지적 재조사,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지적 재조사는 국가가 일방적으로 시행하는 사업이 아닙니다. 지적서관청에서 실시 계획을 수립한 뒤 토지 현황 조사 및 측량을 실시하며 이와 병행하여 토지 소유자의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받고 사업 지구가 지정되면 정확한 측량을 통해 경계 설정 및 합의 절차에 들어가고 이의 신청 및 경계가 확정되면 조정금 정산 등의 과정을 거쳐 새로운 디지털 지적 공부를 작성하고 등기를 정리하게 되는데 모든 절차가 완료되기까지 약 일에서 이 년 정도 소요됩니다. 지적 재조사를 통해 내 땅의 면적의 증감이 발생하게 되면 조정금을 내거나 받게 되는데 경계가 확정된 시점에 감정평가액으로 산정됩니다. 또 조정금이 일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조정금 부과 후 일 년 이내에 최대 사 회로 나눠낼 수 있습니다. 조정금 산정 기준을 감정평가액으로 일원화해 소모적 갈등을 해소하고 토지 소유자의 부담 완화를 위해 분할 납부 기간을 연장한 것이죠. 지적 재조사가 완료되면 무엇이 좋아질까요? 토지의 경계와 권리가 명확해집니다. 정확한 지적 공부는 이웃 간 분쟁을 줄일 뿐 아니라 토지와 주택의 매매 및 건축, 상속 등에 있어 국민의 재산권을 보호합니다.
토지 활용도가 높아집니다. 정확하고 반듯한 경계는 농사는 물론 다양한 산업활동에 좋은 밑바탕이 됩니다. 또 마을 안길을 정비하거나 도로를 내는 등에도 유리해지게 되죠. 이런 토지 활용도 증가는 자연스럽게 지역 경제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토지 관련 행정 서비스가 좋아집니다. 현재의 지적 공부는 아날로그 방식으로 기록 및 보관되어 있어 마모 및 훼손된 부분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적 재조사가 완료되면 국민 누구나 편리하게 지적 정보를 이용할 수 있고 토지 관련 행정 서비스가 편리해집니다. 이천삼십 년 한국형 스마트 지적 완성을 위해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 삶과 경제 발전의 발판이 되어온 땅. 더 바르게, 더 정확하게. 바른 땅 위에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스마트한 국토관리, 지적재조사. 국토교통부와 한국국토정보공사가 함께합니다.
시흥시 지적재조사 사업지구 현황 및 추진계획입니다. 그간 우리 시에서는 이천십삼 년 정왕역 사업지구를 시작으로 열 개의 사업지구를 완료하고 이십오 년 사업으로 세옥의 광석지구를 진행 중에 있으며 이십육 년 사업으로 목감일지구와 나분들지구를 사업지구로 선정하였습니다. 첫 번째 사업지구는 목감일지구입니다. 위치는 목감동 칠십이 다시 오 번지 일 원이며 사업규모는 이백십이 필지 십삼만 구백오십팔 제곱미터로 사업기간은 이십육 년 일월부터 이십칠 년 유월까지입니다. 측량비는 약 사천구백만 원으로 전액 국비로 진행됩니다. 사업 시행자는 시흥시장입니다. 위치는 오른쪽 항공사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업지구는 나분들지구입니다. 위치는 광석동 오십일 다시 일 번지 일 원이며 사업규모는 이백구십사 필지 십삼만 구백오십팔 제곱미터로 사업기간은 이십육 년 일월부터 이십칠 년 유월까지입니다. 측량비는 약 육천구백만 원으로 전액 국비로 진행됩니다. 사업 시행자는 시흥시장입니다. 위치는 오른쪽 항공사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육 년 지적재조사 사업의 세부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육 년 일월에서 이월에는 지적재조사 측량 수행자 위탁계약을 체결하여 이월부터 칠월까지 토지현황 조사 측량과 지적재조사 측량을 진행하게 되며 동시에 사업지구 지정 신청을 위한 동의서를 받아 기준이 충족된다면 유월경 경기도에 사업지구 지정 신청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팔월에서 십일월에는 임시경계점 설치 및 지적 확정 예정조서 통지를 하여 이십칠 년 삼월에는 경계결정위원회를 거쳐 경계 확정까지 마무리 지어 사업 완료 및 등기 촉탁까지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사업이 완료가 되면 면적 증감이 있는 토지에 대해서는 지적재조사위원회를 개최하여 조정금에 대한 심의를 진행하여 최종적으로 조정금 부과 및 지급을 이십칠 년 유월까지 진행하여 사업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위의 일정은 사업 진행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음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계 설정 기준입니다. 토지 소유자 간 다툼이 없는 경우에는 담당 구조물 등 소유자가 점유하는 현실 경계로 경계를 설정합니다. 경계의 소유자 간 다툼이 있는 경우에는 등록 당시 측량 기록상 경계로 결정하거나 소유자 간 합의에 의한 경계로 설정됩니다. 마지막으로 그 지역에 전해져 온 경계 설정 방법이 있을 경우 지방관습에 의한 경계로 설정이 됩니다. 다음은 협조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동의서 제출에 관한 사항입니다. 사업지구 지정을 위해서 소유자분들의 동의서가 반드시 필요하므로 동의서를 꼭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임시 경계점 및 경계점 표지 설치 시 현장에 입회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적재조사 측량 시에 장애물이 있으면 측량이 어려우므로 장애물 제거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측량 후 설치된 경계점 표지는 절대 이전 또는 파손하시면 안 됩니다. 측량자에게는 토지 출입 허가증이 부여되므로 측량 수행을 위하여 토지 출입 시 협조 바랍니다. 다음은 동의서 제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래의 방법 중 편한 방법으로 제출해 주시고 동의서 작성 시에는 연락 가능한 핸드폰 번호를 꼭 기재하여 주시기 바라며 주소나 전화번호가 변경될 경우 시청으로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시흥시 민원응대 챗봇 서비스 시흥톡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챗봇은 채팅과 로봇의 합성어로 문자를 이용하여 이십사 시간 비대면 민원응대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사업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시흥톡을 통해 답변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한 상담은 담당자 유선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라며 시흥톡 이용 방법은 시흥시 홈페이지 우측 하단 시흥톡 클릭, 인터넷에 시흥톡 또는 시흥시청 챗봇 검색, 카카오톡 채널에 시흥톡 친구 추가를 하거나 아래의 큐알코드 인식 후 친구 추가를 하면 시흥톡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흥톡을 실행하여 행정 업무를 클릭하거나 검색창에 지적재조사를 검색하면 다음 화면과 같이 지적재조사 사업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토지 소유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며 이것으로 이천이십육 년 시흥시 지적재조사 사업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